자, x에 대한 부등식, 이것의 해가 존재하지 않을 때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x에 대한 부등식입니다. 식 정리를 다시 하셔야 되겠죠. 분배하시면 ax-a고요. 마이너스 bx 플러스 2b가 1보다 크답니다. 자, x에 대한 부등식이니까 x로 묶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b x고요. 남아있는 것들 다 넘겨버리시면 a 마이너스 2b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이제 양변을 a-b로 나누어 주시게 되면 a-b분의 a-2b 플러스 1이 되는데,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a-b가 양수냐? 그렇다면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유지되겠죠. 음수냐? 그렇다면 부등호 방향이 바뀔 겁니다. 근데 양수든 음수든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어쨌든 해는 만들어진다라는 거지. 근데 해가 없어야 된대. 자, 어떻게 돼야 되느냐라는 거죠. 자, a-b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지만 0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문제에서 분명히 1차 부등식이란 말을 안 했습니다. 즉, x의 계수인 a-b가 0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즉, a랑 b랑 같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눌 수 없죠. 나눌 수 없으면 넣어야죠. 그래서 a에다가 b를, a에다가 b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0x가 되겠고요. A에다가 b를 넣으시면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x에다가 뭐를 넣더라도 성립이 되면 안 되죠. 그러면 해가 없을 겁니다. 자, x에다 뭘 넣더라도 얘는 0이 됩니다. 0을 곱한 거기 때문에. 그러면 요 자리에 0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면 0이 3보다 크다라는 게 말이 돼? 안 되지. 얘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0이 4보다 크다라는 게 말이 돼? 얘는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죠. 0이 0보다 크다라는 게 말이 돼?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해가 없다가 된다는 거죠. 따라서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면 다음 부등식에 해가 없다가 되겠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b 넘겨주시면 b가 1보다 작거나 같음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a의 범위예요. 근데 b랑 a랑 같은 거잖아. 따라서 b 대신에 a를 넣으셔도 상관이 없겠다는 거죠. 따라서 a의 범위는 1보다 작거나 같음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